네, 저희는 지금 선황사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절이 아닙니다. 여기가 제사시설입니다. 제사시설인데, 이곳은 이제 임난공신, 임진왜란 때 공을 세웠던 김이수 공의 이제 묘소와 사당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힘겹게 저희가 찾아서 올라왔는데, 제가 왜 앉아있냐면 힘이 좀 빠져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출입로라든지 위쪽에 한번 비춰주실래요? 그렇죠. 위에는 갈 수가 없어서 저희가 조사한 여기 사진으로 요렇게 이제 팔각정의 모습이 이렇게 위에는 있고요. 위쪽은 지금 막혀 있어 가지고 가지는 못했습니다. 부산의 많은 문화유적 중에서 이제 임진왜란 관련 이제 유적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또 동래읍성 전투에서 김이수 공이 이제 순절한 그런 곳이고, 이분은 지금 충렬사에 여러 공신과 함께 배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음력 10월 매월 둘째 주 이제 일요일에 공의 이제 업적을 기리는 제사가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는데 저희는 안쪽에 가볼 수 없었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 유적지들 그리고 문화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출입로가 막혀 있거나 출입구가 봉쇄되어 있거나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일반인들이 찾아오기 쉽지 않은 경우가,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장소 같은데요. 그래서 조금 저희가 답사하면서 모든 문화재를 다 이렇게 편리성, 편하게 답사하는 것도 있고, 막상 찾아갔는데도 이렇게 굳게 닫혀있는 경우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이 정도 이제 시민들의 관심이라든지 어찌 보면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관리 상태라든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없는 점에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언젠가 여기를 답사해서 저희가 좀 모니터링 좀 다시 올 때는 안에 이제 선황사 내부를 둘러보고 전각이라든지 그런 상태들을 다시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돌아서서 저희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